여기 자리가 있구만. 에?
아, 저희 차 와요.
아, 제가 먼저 왔잖아요.
아, 근데 저희 차 지금 오고 있어요.
아니, 제 차가 먼저 왔잖아요. 빨리 댈게요.
아, 근데 저희 차 지금 오고 있어서 그래요. 딴 데 가서 다른 데.
아니, 사장님, 제 차가 먼저 왔잖아요. 비키시라고요.
근데 저희 차 먼저 와가지고 저희 차 먼저 갈게요.
아니, 사장님, 그게 아니라요. 그쪽 차 오기 전에 제 차가 먼저 왔잖아요. 제 차가. 사장님, 댈게요. 비키세요.
저희 차 먼저 와요.
아니, 사장님, 아니, 제가 먼저 왔잖아요.
아, 저희 차 금방 와요. 금방 다른 데 가세요.
아니, 금방 언제 와요? 딴 데 댈 데가 없다니까요, 지금?
아, 저희가 먼저 왔잖아요, 지금.
아니, 차를 가지고 오시던지. 아니, 사람 서 있으면 다해요, 거기?
아, 금방 와요. 저희가 먼저 왔잖아요. 그리고 자리 맡아놓을 수 있잖아요, 지금.
아니, 주차장이에요. 차를 대는 거예요. 사람이 서 있는 게 아니라, 사장님.
저희 차 온다고 좀만 기다리시면. 아, 근데 원하시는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지금.
아니, 문화신님이면 차를 대는 게 맞죠.
아, 또 생각을 좀 하세요. 제가 먼저 왔잖아요. 자리 맡고 있잖아요.
아, 제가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 지금?
아, 저희 차 온다. 딴 데 가세요, 다른 데.
아, 사장님, 비키시라고요.
아, 어디야?
아, 참. 사장님, 주차장이라고요. 차가 먼저 와야 된다니까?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아, 저희 차 온다고요, 지금.
아, 씨.
해요.
아, 주차 공간이 없다고, 양반아.
아, 저희도 없어서 지금 대기하잖아요, 지금. 아, 그럼 어제 오시지 그랬어요.
아, 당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제.
아, 되면 차 되려면 어제 오면 되잖아요. 왜 지금 와서 난리예요?
아, 사장님도 어제 오시던지.
저 그래서 일찍 와서 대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차 언제 와요, 근데?
아, 저 금방 온다고 뭐 그런 것까지 말해야 돼요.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 씨. 뭐 하는 새끼야, 이거. 아니, 사장님, 차 안 오면 나오시라고요, 제발.
저희 차 온다고
아니, 전세 냈어요, 여기?
먼저 왔잖아요. 전세가 아니라. 아, 그쪽에 먼저 오시든지 그럼. 그쪽에 늘어놓고 왜 나한테 난리예요, 지금.
차가 먼저 와야 되잖아요, 차가. 아, 씨발, 미친 새끼 진짜 짜증나게 하냐. 아, 씨발, 나. 아우, 씨발, 진짜. 아우, 미친 새끼 내가 간다, 내가. 아우, 씨발, 진짜. 아우, 잘 먹고 잘 살아라, 이 미친 새끼. 아우, 씨발, 진짜. 아우, 씨발, 뭐 하는 새끼야, 이거, 씨. 아, 살다 살다 별의별 새끼를 다 보네.
차 안 왔어요?
차 이따 와요. 온다고 했잖아요. 왜요?
에?
차 온다고요.
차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온다고요. 지금 오고 있다고요.
아우, 씨. 짜증나네, 진짜, 씨. 아, 씨발, 이 새끼 뭐야, 또. 아, 씨. 아, 이거 그때 그 새끼 아니야? 아, 씨. 짜증나네, 진짜, 씨. 아, 씨. 아, 이 미친. 전화를 안 받아, 씨. 아, 두 자리를 써. 아, 짜증나네, 진짜. 올려라, 그냥, 진짜. 아우.
여보세요?
여기 차 주시죠.
네.
아, 저거 주차를 좀 제대로 해주세요.
왜요?
두 자리 주차할 수 있는 곳에 지금 차 한 대 주차하셨잖아요, 지금. 좀 나와서 주차 제대로 해주세요.
아, 그리고 거기에 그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그쪽이 어떻게 알아요, 지금?
하, 여기 안에 충분히 한 대 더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아, 그 제가 들어가고 안 들어간 건 제 맘 아니에요?
아니,
저한테 따지지 마시고 그렇게 주차 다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해요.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지금?
아니, 그 남이 한다고 해서 본인도 그렇게 하면 돼요? 아, 민폐잖아요, 이건.
아, 제가 주차를 그렇게 하든 말든 뭔 상관이에요. 아, 그리고 전화를 안 받는데 지금 몇 번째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이게 더 민폐인 거 몰라요?
아, 민폐고 나발이고 빨리 차 빼세요.
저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좀 이따 나갈 테니까 기다리세요.
아, 존나 짜증나네. 아, 씨. 관리실에 말하던가 해야지, 진짜. 주차 때문에 관리 사무실에 말한 것 같네요. 저도 맨날 늦은 시간에 주차 자리 없어서 짜증납니다. 올해는 징역살이로는 조울증인. 하, 미친놈이다 진짜 이 새끼. 이거 법에 들이면 올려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우 씨. 뭐야? 저 집이 저기야? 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진짜. 아, 드디어 간다 드디어.
응? 아, 저기다 주차를 왜 해? 아니, 쟤는 자기 빌라 놔두고 왜 계속 다른 데다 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할 수가 없어. 옷도 맨날 똑같고 저 사회 부적응자 새끼 진짜.